이번 주 주식장이 좀 셌죠. 반등세가 계속 지속됐고, 오늘은 뭐 나스닥만 마이너스를 치고 나머지 두 개는 플러스로 끝났습니다. 유럽장도 괜찮았고요. 일단 오늘 장이 오른 뭐 여러 가지 얘기들 중에서 그냥 요새 최근 트렌드 한 가지 봐야 될 건 뭐 아마 이 기사일 것 같아요. 인베스팅닷컴에 오늘 장이 왜 올랐는지, 왜 장이 이렇게 움직이는지를 표현하는 건데, 이거보다는 이제 이 기사 중에 보면 최근 한 80% 정도 넘게 S&P 500 지수 실적 발표가 이미 나왔거든요. 1쿼터. 근데 4월까지는 한 5.1% 정도 증가할 거라고 예측했던 게 한 7.8% 증가한 거로 나왔어요. 그래서 기업 실적이 예측치보다 좋게 나왔다. 그러니까 이제 경제 흐름이나 이런 부분들은 괜찮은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나왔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에 S&P 500 지수 여러 가지 이제 종합 지표들을 보면 stochastic이 과매수 구간에 지금 현재 들어가 있어서 얘가 지금 좀 있으면 고점 테스트 할 거거든요. 이 고점 테스트를 하면서 단기적으로 살짝 조정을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테스트 시점으로 근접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다만 이제 향후의 트렌드는 세 개겠죠. 얘를 뚫고 계속 올라갈 거냐, 옆으로 좀 길 거냐, 밑으로 좀 조정을 받을 거냐. 판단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laughs> 왜 그런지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최근 보면 이게 이제 강력했던 건 주식 두 개, 니케이하고 그 다음에 인도 지수, 일본하고 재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유럽이고, 요게 이제 미국이거든요. S&P 500 지수. 그러니까 S&P 500 지수하고 주황색 요게 이제 유럽입니다. 거의 동일하게 움직이고 있고, 이게 일본이에요. 일본은 강력하게 밀고 올라갔다가 최근 그 강세가 좀 약해진 상황이고, 인도도 계속 추세적으로 선도하면서 밀고 올라오다가 정점에서 둥근 머리를 만드는 거 아니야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글로벌 전체가 강력한 시그널로 계속 밀어올리고 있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사실은. 선진국 중심으로 좀 움직이는 패턴이 살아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그건 왜 그러냐면 유럽 쪽이 살짝 제가 유럽 ESI나 이런 거 보여드렸지만 전반기에, 작년에도 그랬는데 전반기에 살짝 들렸다가 다시 전반기 지나고 나서 이제 중반기 후반기 쪽으로 가면서 계속 쭉 빠졌거든요. 심리지수가. 지금도 전반기 들려있는 상황입니다. 유럽이. 뭐 그런 것들이 반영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나온 거 보면 미시건 심리지수에 보시면 지난번에 컨퍼런스 보드 심리지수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심리지수가 미래에 대한 기대치가 안 좋아졌었죠. 여기도 보면 이제 이게 기대치거든요. 미래에 대한 기대치인데 기대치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76인 게 예측치가 70, 그 전에 76, 예측치가 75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66으로 나왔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현재 상황이에요. 현재 상황도 68대로 이제 쭉 빠졌습니다.
인플레이션은 좀 더 올라갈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 지금 투자자들은 연준이 기준금리를 내린다는 베팅 쪽에 무게감이 실리면 주식을 밀어올리고 있고, 그렇지 못할 때는 주식이 이제 내려오고 있는데, 경제지표가 안 좋게 나온다면 금리 내리는 쪽에 무게감이 실릴 거고 주가를 밀어올릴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런 의미를 가져야 되겠죠. 다만 이제 그게 추세적으로 지표가 안 좋아질 때 그 금리를 내리는 것, 지표가 안 좋아서, 경제지표가 안 좋아서 금리를 내리는 게 추세적으로 지표가 안 좋을 때도 계속 그렇게 반응할지는 사실 알 수가 없는 요건들이긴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건 이게 엔비디아거든요. 엔비디아 차트 빠르게 이제 살아나고 있죠. 근데 여기서 이제 몇 가지를 좀 더 보면, 예를 들면 AMD는 아래로 깨져서 머리를 못 들고 있죠. 같이 시스템 반도체를 뽑아내는 곳인데 마찬가지입니다. 인텔도 내리박은 다음에 인텔은 뭐 거의 반토막 가까이, 고점에서 반토막 가까이 지금 깨지고 있는데, 이것도 역시 CPU, 그러니까 시스템 반도체를 만들어내는 곳인데 얘도 날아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옥석에 가려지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야 되겠죠. 생산해주는 TSMC 같은 경우에는 잘 버티고 있고요. 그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AI 시스템 반도체로 너도 나도 다 날아가던 것들이 약간 심리적으로는 깨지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설비 투자나 이런 쪽에 유명한 캐터필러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강도가 좀, 상승 강도가 좀 낮고요. 카드사 같은 경우에는 JP모건이나 이런 것들은 강도가 좀 센 편이거든요. 그런데 얘도 상대적으로 반등이긴 하지만 다른 저쪽에 그 예를 들면 JPM 볼까요? JP모건 같은 경우에는 강도가 훨씬 더 세죠, 비자보다는. 그 다음에 페덱스, 미국 경기를 잘 말해준다는 페덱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강도가 그렇게 세지를 않아요, 사실은. 그래서 미국 주식시장은 지금 혼재돼서 움직이고 있는 거는 맞고, AI 중에서 AI 쪽 섹터가 살아나는 애들은 잘 가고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금융주들이 많이 튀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미국에서도 모두 다 그러진 않지만 카드사 같은 경우는 안 좋고, 뭐 다른 금융주들은 좀 괜찮고, 그래서 이게 막 혼합돼서 움직이고 있어서 주식시장이 지금 트렌드를 맞춰서 추세를 맞춰서 위로 계속 올라가는 거냐 조정받을 거냐라고 하기, 그러니까 그걸 판단하기에는 상당히 애매모호한 상황입니다.
다만 좀 향후에 긍정적인 이슈들로 보인다는 걸 생각해 보면 그게 이제 이 부분인데, 이거는 예전에 가끔 보여드렸죠. 이게 이제 연준 자산에다가 그 재무부 이제 계좌 금액 빼주고, 그 다음에 그 지준 예치를 할 수 없는 뭐 MMF나 이런 자금들, 그런 것들을 이제 예치하는 금액을 빼주고, 연준에 예치하는 금액을 빼주고, 뭐 이런 금액이라 시장의 유동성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얘가 최근에 빠졌는데 주가는 지금 이제 밀려 올라오고 있죠. 유동성이 좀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지금 채워지고 있는 느낌이 있는데, 기사를 보면 이거 인포맥스 기사입니다. 연합 인포맥스의 진정호 기자께서 5월 2일 날 올리신 건데, 밑에 보면 월간 국채 감축 한도가 기존에 600억 달러였는데 이거를 250억 달러로 줄인다 그랬어요. 즉 이게 이제 잠시만요. 이게 연준 자산 차트입니다. 이 600억 달러를 줄이면서 추세적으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죠. 계속 비슷한 강도로 쭉 내려가고 있잖아요. 이게 250억 달러를 줄이는 거니까 이 강도가 줄면서 옆으로 약간 눕겠죠. 그러니까 긴축의 강도를 줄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MBS 기관에서 이제 기관채나 기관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채권 발행한 것, 이거나 혹은 주택저당증권 발행된 거를 상환할 때 350억 달러 이상 상환하면 그거는 국채를 매집한다 그랬으니까 지금 그런 제한이 없었었는데 결과적으로 긴축은 계속하는데 긴축 속도는 줄이겠다라는 뜻인 거죠. 그러니까 요 차트, 요 파란 차트에서 빼주는 긴축의 규모가 주니까 이게 약간 더 위로 들리는 효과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뭐가 있냐면 이게 재무부 계정입니다. 재무부 계정인데 이게 잔뜩 1조 달러 가까이 쌓아서 자금을 지금 들고 있어요. 이 자금을 쭉 뺄 것 같다는 느낌이고, 최근에 재닛 옐런 재무장관이 바이든 행정부에 베팅한다 뭐 이런 <laughs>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이제 선거가 임박해지면 질수록 그때 이 쌓였던 자금을 풀면서 경제를 좀 좋게 만드는, 즉 주식시장에도 영향을 미치고 실물경제에도 영향을 미치는 액션을 통해서 바이든 그 연임에 대한 그런 액션을 하고 있다. 물론 그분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지 안 하고 <laughs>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기사의 뉘앙스는 그랬습니다. 여하튼 그래서 일단 유동성이 주식시장을 좀 떠받쳐줄 수 있는 이제 여름께 넘어가고 가을께 가는 그런 기간 중에서 그런 패턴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주식시장의 긍정적인 시그널로 작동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실물경제에서 보면은 이게 지금 시간이거든요. 전부 다 노동시간입니다. 노동시간인데 최근 노동시간이 살짝 다시 추세를 꺾고 두 번이나 연속으로 들려 올라와서 노동시간이 늘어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했는데 다시 꺾였어요. 이 노동시간은 여기 보시면 급여하고 상관관계가 있거든요. 이게 급여거든요. 하늘색이. 근데 이 하늘색의 급여가 노동시간, 이 분홍색으로 표시된 것들이 다 노동시간을 의미하는 건데 노동시간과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 예, 이렇게 이 분홍색의 트렌드의 움직임이 여기 있는 가처분 소득 있죠. 요거하고 일정 부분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리얼이기 때문에 물가상승률은 여기 지금 같이 표시가 되어 있질 않아서 약간 중간에 이렇게 버벅거릴 수 있긴 한데 추세적으로는 이 노동시간이 줄어들면서 실질 소득은 조금씩 추세적으로 감소하는 패턴을 보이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이 노동시간이 실질 가처분 소득에 영향을 미치는데 이게 이제 실질 그 소매 판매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예, 이렇게 이 실질 소득, 이게 실질 소매 판매거든요. 그러니까 실질 가처분 소득이 줄면 실질 소매 판매나 이런 것들도 줄게 돼 있어요. 그건 당연하겠죠. 근데 최근 이제 다시 그 근로소득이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던 게 지금 떨어지고 있어서 다시 이제 옆으로 횡보했죠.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떨어졌고, 실질 가처분 소득이 추세적으로 올라가진 않을 것 같고 이게 하강면을 유지하는 패턴을 보이지 않을까? 좀 더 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봐야 될 게 이 차트는 뭐냐면 파란 거는 이게 장기적으로 real PCE가, 그러니까 실질 가계소비 지출 차트가 없어요. 있긴 하거든요. 이게 보시면 빨간 영역으로 좀 짧아요. 그래서 이거를 만들어낸 건데 이게 normal PCE에서 그 물가 상승률을 뺀 거예요. 그러니까 normal PCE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에서 물가 상승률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을 빼면 이게 실질 PCE하고 거의 비슷한 패턴을 보이게 됩니다. 뭐 거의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가를 적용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 파란 차트를 보면 이 파란 차트가 이 실업률하고도 상관관계가 있어요. 이 실업률이 올라갈 때 보면, 예, 실업률이 올라가죠. 이 파란 차트 내려와요. 그죠? 내려오죠. 지금 실업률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근데 파란 차트가 안 내려오고 있죠, 지금. 그죠? real PCE가 안 내려오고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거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이거예요, 이거. 이게 그 미국의 가계 금융소득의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거든요. 얘가 쭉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올라오고 있는 이유는 주가가 계속 올라가서 그런 거죠. 주가가. 그러니까 이게 맞물려 있는 겁니다. 지금 주가가. 그러니까 이 상황 지출이라고 하는 게 미국의 70%가 가계소비 지출로 만들어지잖아요. 주가가 올라가면 이 가계소비 지출이 일정 부분 버텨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 실업률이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경제 지표가 안 좋아지는 상황에 금리가 내려간다고 얘기하는 쪽에 투자자들이 주식 윗방향으로 베팅을 하게 되면 경제 지표가 점진적으로는 안 좋아지면서 식어가기는 하는데 이 주가가 올라가는 것 때문에 일정 부분은 속도를 늦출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주가가 달려가는 속도가 좀 더, 아니, 달려가는 기간이 좀 더 길어질 수 있죠. 왜냐하면 경제 지표는 안 좋아지고 기준금리는 내리고 있는데 경제 지표 안 좋아지는 속도가 점진적으로 나오게 되고, 그렇다고 해서 실업률이 바뀌는 건 아닙니다. 실업률은 결과적으로는 뭔가 상황이 확 바뀌어서 확실히 좋아질 거라는 느낌이 있을 때 고용을 재창출하는 거지. 고용지표가 단순히 오늘 장사가 지난달보다 좀 더 잘 됐네, 지난 수준을 유지하고 있네, 그런다고 해서 자영업자가 새로 신규 직원을 고용하지는 않잖아요. 아, 이거 지금 이 종업원으로는 견디기가 힘드네, 더 뽑아야 되겠네, 이런 형태의 고용을 하기 때문에 가계소득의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 커지는 게 경제를 근본적으로 새로운 트렌드로 바꿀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런 상황의 트렌드를 지금 유지하면, 즉 향후에 주가를 계속 밀어 올릴 수 있는, 여기 올라가는 쪽으로 방향을 잡으면 이게 떨어지는 시기나 이런 것들은 좀 더 멀어지는 수밖에 없을, 멀어지는 쪽으로 가게 될 거다. 근데 최근 보면 연준이 긴축을 조정하고 있고, 그 다음에 재닛 옐런은 잔뜩 돈을 쌓아놓고 풀려고 하고 있는 액션을 취하고 있고, 그래서 주가를 위로 밀어올리는 패턴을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게 경기 수축 국면으로 빠지는 시간을 조금씩 더 늦출 수 있도록 만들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고용지표가 안 좋게 나왔는데 그 안 좋게 나온 고용지표가 때문에 금리를 내릴 수 있겠죠. 그 금리를 내린 게 주가를 떠받칠 수 있긴 한데, 좀 전에 말씀드렸던 고용이 쉽사리 확 뭔가 뒤집히진 않기 때문에, 그럼 추세적으로 고용지표가 안 좋게 나왔을 때 금리 인하가 좋은 것이다라고 주식이 계속 베팅이 되면서 주가를 계속 밀어 올릴 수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은 알 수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그 부분이 부정적인 액션으로 작동했을 때 주가가 실질적인 추세 조정 국면으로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생각하는 건. 그래서 지금 방향성을 예측하기가 어렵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강도도 사실 예측하기가 어렵고요. 터닝포인트 시기를 예측하기도 어려워요. 다만 저는 아직까지도 생각하는 게, 경기 사이클이 고용이 팽창했던 게 수축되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재팽창을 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물론 이제 미국이 전기차나 혹은 반도체, 그러니까 그 IRA법이나 칩스법을 통해서 외국에 있는 다른 국가들의 공장을 국내로 유치하면서 고용을 플러스 알파를 만들어낸 건 맞아요. 하지만 그 생각을 해봐야 돼요. 플러스 알파는 만들어졌는데 그럼 추가 플러스 알파를 만들 수 있는 거냐 향후에. 그리고 그렇게 플러스 알파를 만들어 놓은 상황 하에서 실업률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놓고 보면 그건 쉽지 않다. 경기 수축 국면이 발생할 수 있는 게 길어지거나 그 경기 수축의 강도가 상대적으로 얕거나라고 할 수는 있지만 경기 수축이 아예 없이 지나갈 수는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보여드리면 요거는 제가 여기 요 어떻게 정확히 읽는지 모르겠어요. Avidian Report라고 해서 이 avidianwealth.com이라고 하는 곳에서 받는 레터거든요. 레터인데 여기서 이제 흥미로운 레터가 이겁니다. 차트가 이 차트인데 이게 S&P 500 지수하고 그 GSCI든가요? 어디 보자. 아, GS, 아, 맞죠. GSCI. S&P의 GSCI Commodity Index라고 하는 그 인덱스하고 서로 비교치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올라가면 이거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비싼 거고 원자재가 여기에 내려와 있으면 원자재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싼 거예요. 그래서 사실 2000년대 이후에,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1998년도 이후에 유가가 폭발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했고, 그러니까 아시아 외환위기 터진 이후에 그래서 추세적으로 계속 한 10여 년간 추세적으로 유가가 미친 듯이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금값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이클 시작점이 여기였거든요. 여기였고 지금 상대적으로 원자재, 지금 이제 석유하고 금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원자재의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인덱스죠. 그게 상당히 낮은 수준까지 내려왔습니다. 70년대까지 내려왔다는 거예요. 그 가치가. 그래서 얘가 빅 사이클을 만들 수 있는 타이밍에 와 있다. 여기 바닥을 찍고 올라왔다 다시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원자재의 그 인덱스의 빅 사이클을 볼 수 있는 초입 부분에 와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원자재 중에 이제 특정한 원자재 말고 원자재 인덱스를 전체적으로 아우르는 그런 거 있죠. 좀 전에 보여드렸던 GSCI. 그거의 코드명이 GSG거든요. 요거를 포트폴리오 안에 장기적 관점에서 편입하는 게 필요한 시기가 된 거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들게 만드는 차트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요새 기후변화 때문에 원자재가 난리를 치고 있잖아요. 그래서 향후에 이 부분도 충분히 포트폴리오 안에 넣어야 되는 대상이 현재 돼 있다. 가치적으로도 상당히 낮아 있고, 기후변화나 이런 문제들 때문에 농작물이나 이런 부분들, 그런 요소들이 점진적으로 계속 가격을 머리 위로 들어올리는 그런 패턴들을 보이는, 추세적으로 상당히 긴 기간 동안, 여기 보시면 한번 사이클이 만들어지면 굉장히 긴 기간 동안 만들어지거든요. 이게 보시면 그러니까 1999년도 테크버블 2000년도쯤에 만들어졌다가 거의 10년 가까이 추세를 만들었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7, 8년 만들었을 거고, 여기도 거의 7, 8년 만들었죠. 바닥에서부터. 그래서 향후 장기적으로 원자재 쪽에 인덱스를 추적하는 ETF를 한번 포트폴리오 안에 넣는 것도 괜찮은 생각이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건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뭐 중구난방으로 이런저런 얘기했는데 한마디로 딱 잘라 말하면 주식시장 예측하기 정말 어렵다. <laughs> 금이나 환율이나 이런 얘기들을 말씀드릴 때는 사실은 오히려 환율이 맞추기가 힘든데, 상대적으로 지금까지 예측한 것이 조금 잘 맞는 편으로 액션이 됐었거든요. 근데 주식만큼은 그 강도를 예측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위로 밀려 올라가는 강도. 큰 폭의 조정은 주식 같은 경우에 일어나지는 않을 것 같은 게 지금 일단 시점이고, 그런 조정이 일어나려면 이제 실업률 지표가 진짜 명확하게 어떤 안 좋은 패턴대로 꺾여서 움직이는, 그래서 지난번에 그 비농업법은 전체 고용수가 정점을 찍고 내려오는 그런 패턴 이후에 실제로 이제 주식시장의 조정이 추세적 전환을 일으킬 수 있는 시그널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그냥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